280 랠리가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80 랠리의 준비물을 꼼꼼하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전거가 중요하겠죠? 자전거는 세차를 하고 부분 부분 기름을 잘 치고 체인이 튀는 곳이 없는지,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았는지, 펑크가 난 곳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낭을 메기가 힘들어서 패니어도 일단 달았고요. 가방을 여기저기 달았어요. 휴대폰 거치대도 달았고요. 이렇게 해야지 배낭을 덜 무겁게 메고서 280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야짱이 가지고 가야 할 준비물입니다. 굉장히 많죠? 이거는 대부분 메고 가야 됩니다. 하나하나 무게는 얼마 안 되겠지만은 합치면은 상당히 무거울 겁니다. 일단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이 280 랠리 참가 서약서 작성해서 제출해야지만 280 랠리 배번을 받을 수 있어요. 행동간식입니다. 미숫가루와 육포, 스포츠 영양제입니다. 근육이 필요해졌을 때 먹어주면은 근육의 영양소가 보충이 돼서 좋죠. 파워젤과 사탕입니다. 긴급할 때나 갑자기 당이 떨어졌을 때 먹어야죠. 긴급 분한용 은박 담요입니다. 펼치면은 굉장히 큽니다. 야미부부의 랠리 영상을 찍을 캔도 가지고 가야 되고요. 혹시 모를 근육통에 대비하여 스프레이 파스와 붙이는 파스를 챙겼고요. 근육 테이프입니다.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엉덩이 크림, 똥꼬 크림, 일명 똥꼬 크림인데요. 엉덩이가 안장에 부비적거려서 까지거나 물집이 생기거나 이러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280 랠리 가면 장시간 36시간을 거의 자전거에서 보내기 때문에요. 엉덩이가 굉장히 고통을 받죠. 하얀 거는 알약같이 생겼는데 이것은 스포츠 정제염입니다. 소금기에다가 미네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염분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사혈침입니다. 근육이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거나 했을 때 침 좀 맞아야죠. 자전거 라이트, 야간 라이딩이 10시간 정도가량 되니까요. 라이트는 10시간가량을 켤 수 있는 보조 배터리와 라이트를 챙겨야 되고요. 우의 또는 방풍 재킷 또는 고어텍스입니다. 아무리 좋은 우의를 입어도요, 땀이 워낙 많이 흐르기 때문에요, 속은 젖습니다. 근데 우의 같은 경우는 비는 막아도 안에 땀이 옷을 적시기 때문에 추위까지 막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물기 배출이 빠른 고어텍스 의류들이 그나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어텍스를 챙겼습니다. 케이블 타이 몇 개와 전선 테이프도 챙겼어요. 전선 테이프는 가끔 빵꾸가 자주 나는 경우에 보면은 림 테이프가 시원찮아서 빵꾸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요긴하게 또 쓸 수 있고요. 테이프는 여러가지 다용도로다가 쓸 수 있으니까요. 적당히 하나 정도 챙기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요, 비가 오면은 패드가 급격히 닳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여유있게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체인 오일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인 오일을 안 치게 되면 장거리 주행할 때 체인이 말려 올라와서 자전거 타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예비 튜브와 펑크 패치입니다. 펑크가 나면 못 가니까 반드시 챙겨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요 볼트 하나입니다. 이 볼트가 뭐냐면요, 안장 볼트입니다. 안장 고정 볼트인데, 280 나가면 꼭 안장 고정 볼트가 부러져서, 안장이 떨어져서 280을 완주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자전거를 타다가 안장 볼트를 한 두 번 끊어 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나갈 때는 저는 항상 안장 볼트를 하나 예비로 챙겨갑니다. 휴대폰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 그리고 우천 대비 휴대폰 방수 커버입니다. 280 가면은 GPS, 내비게이션 등등을 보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필수일 수 있습니다. 방수 커버가 없는 분들은 지퍼팩으로다가 휴대폰을 잘 싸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얕장의 준비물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니까. 이 외에도 옷도 조금 더 가지고 가야 되고요. 여러가지 또 주섬주섬 넣다 보면은 굉장히 무거워져요. 더군다나 요번 코스는 워낙 근 9시간 10시간 코스가 두 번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삼척 강원도 쪽이라 또 굉장히 산도 험하고요. 그래서 날씨가 맑을 경우에는 물을 굉장히 많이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 최소한 2리터 이상. 그렇기 때문에 짐이 굉장히 무거워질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준비물 잘 챙기시고요. 280 랠리 화이팅! 꼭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